네, 3월 셋째 주 일요일에 함께하고 있는 경륜 경주, 이번 회차 창원 경주를 마무리 짓는 우수급 결승 경주 제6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대열은 4번, 2번, 5번, 1번, 7번, 3번, 6번 순으로 이제 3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결승 경주는 경주 중후반에 강점이 있는 6번 이기주 선수와 5번의 박철성 선수, 27기 신인 선수인 1번 임유섭 선수 등이 우승 경합을 펼칠 것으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자력 승부 능력을 갖추고 있는 4번의 명경민 선수와 추입 젖히기 승부가 좋은 2번 이진원 선수가 입상권에 도전을 하겠고, 전법 다양을 3번의 차봉수 선수, 마크와 추입력 있는 7번 김종혁 선수도 틈새 공략에 나서겠습니다. 자, 지금 대열 선두에서 3번의 차봉수 선수가 자리 잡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만 1번의 임유섭 선수가 자리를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자, 1번의 임유섭 선수, 2001년 1월생 경륜 선수 중 가장 나이가 어린 선수입니다. 자, 이번 주 이틀 연속 긴거리 승부를 펼치며 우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선발급에서 우수급으로 올라와서도 계속해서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임유섭 선수. 자, 결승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과연 우수급 결승에서도 강한 인상을 심어줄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 임유섭 선수입니다. 임유섭 선수 이어서 4번의 명경민 선수가 자리를 잡았고, 바깥쪽에서는 지금 7번의 김종혁 선수와 3번의 차봉수 선수, 자, 그리고 안쪽에서는 6번의 이기주 선수와 뒤쪽에는 5번의 박철성, 2번의 이진원 선수 이제 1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선두로 나선 3번의 차봉수 선수 이어서 1번의 임유섭, 그 뒤쪽에는 4번의 명경민과 바깥쪽에는 7번의 김종혁이 붙어 있습니다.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선두로 나서는 1번의 임유섭 선수 이어서 3번의 차봉수의 2위권, 뒤쪽에는 6번의 이기주와 바깥쪽에는 4번의 명경민 선수 이제 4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1번, 3번, 6번, 4번 선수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1번의 임유섭 선수 차분히 마크하고 있는 3번의 차봉수 선수, 뒤쪽에는 6번의 이기주 선수와 5번의 박철성 선수 3코너 통과했습니다. 1번의 임유섭 선수 어디까지 갈 것인가? 1번의 임유섭, 뒤쪽에서 3번의 차봉수, 1번, 3번 바깥쪽 6번의 이기주까지 1번, 6번.